조금만 더 스톱. 커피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에 얼마냐나? 그것도 7, 8천 원에.
오빠, 우리 이거 너무 마셔.
그 G.O.D 거 있잖아.
아, 이거. 저거 오리배 공짜예요?
아니야.
돈 내야 돼요?
돈 내야지.
15,000원인가 그러거든?
얼음 있어요.
아, 잠깐 차 세워서 연료 들려. 어.
누나 오셨어요? 분이 오셨습니까?
안녕.
냉장 사야 돼.
우리 소주가 한 명 하나도 안 샀네 다.
오빠,
어?
그래 그래.
우리 그릇 어디 있어?
8개?
좀 넣을 그릇 해줘.
저 노란색 지금 그 박스 안에 다 있어. 괜찮아 와요. 괜찮아 와요. 와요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와, 진짜 소름 끼치네.
보험 사기를.
됐어, 됐어, 됐어.
귀여워.
됐어.
우리 저거 뭐냐? 밑에 그거 샀는데 너무 커가지고
얘 이빨 소리 나는데? 안녕.
아, 그래요?
이만한 거 사가지고.
그렸어요, 그렸어요.
아, 그래?
네.
아이고. 이거 뭐야?
지금 안 치면 안 돼.
오지마.
나 오뎅탕도 있어.
아, 저녁에 약간 찬바람 불 때 오뎅탕 한번 마셔.
그럴라고.
테이블 옆에 꼽는 거 있을 거야.
옆에 여기 여기. 아, 이렇게 뽑는 게 있어.
어, 있구나.
어. 몰랐어? 그래?
저희 이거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안 써봤어요.
아, 진짜?
한 번.
예뻐. 카키는 진짜 프레임까지 칠해서.
카키 이쁘더라.
카키 블랙은 진짜 우리는
저 카키에다가 스티커 붙이니까 진짜 이쁘더라, 위에다가.
어.
걸로 갖다 줄까?
나 이거 너무 해가지고 내가 일로 돌렸거든.
저쪽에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뺐었거든?
어, 누나 소맥이에요?
캠핑 클래스 하면 되는 거야?
아니요.
그거 이따 저녁에 해야 돼. 오빠 눈도 좀 풀려 있고.
아니야, 자리 잡는 거. 잠깐만.
오빠 저거 안 먹으면 오빠 퍽퍽해 안 먹어.
아, 누나.
응?
진짜 맛있어요, 이거.
맛있지?
아, 다리가 어디 있어?
사람들이 다 쳐다봐.
자리 없어?
마늘과 부추와 후추와 소금이 많이 들어가.
좋아요. 자극적인 거. 자극적인 거.
좋아. 어.
자극적인 거.
저기서 해.
아.
경북 히말라야에서 만든 거야.
아, 여기 다 떨어져가지고.
이거 소금이야?
후추도 있어.
자기 비할?
그래, 오빠가 먹었어요.
아니야.
아, 그래도 선풍기 있어서 다행이다. 냉장고.
7월엔 이것도 안 돼.
어우, 여기 살 다 탔어.
아, 저거 고추에서.
어우, 짜고. 아예 다 짜게.
오빠 거 사. 사줄게.
내 확실히 내 시원해. 그래서 우리 집에서도 써.
라디오.
맥주 식는 거 용서 못해.
근데 먹다 한 반 정도씩 남기게 되는.
와우, 잘 먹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아까 깜짝 놀랐냐?
어, 맛있다.
어머, 미안.
하나 빼니까 다 떨어져.
너 뭐 먹어 자꾸 여기서.
아, 김치 있으면 딱인데.
아,
이거 전부 다 재배한 거예요?
이 뭔 개소리야!
재배한 거예요?
여기 밑에
여기 있어, 컵, 종이컵.
작은 거.
아, 그런가?
고추장 좀
야, 그럴 때는 이 뒤에다 대고.
천재야. 아빠는 저거 하라고.
오빠 의자에 탄 거 알아?
괜찮아, 포기했어. 나 안 때린 게 얼마나 다행이야.
여기 수만 마리 있을 텐데, 그지? 수만 마리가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오빠 뒤에도 있는데?
그러니까 잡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 싶은 거지.
오빠 이렇게 털어 한번.
아, 되게 너무 시원하다. 진짜 소주다 이거.
나 방금 먹었어.
아직도 있어. 어, 휴지 있어. 응, 많던데?
휴지 어디 있어?
미안해, 쓸 것 같아. 돼지 한 마리 있어.
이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니가 해. 그만해, 그만해.
이제 그만해. 이리 와, 앉아. 이리 와.
정확히 맞췄어.
와.
소보다 맛있다.
야, 소고기라서 미쳤다, 야. 재운다고 푹 자냐 사람처럼 누워있다가 금방 깨고 죽고. 볶음밥을 두 번 볶은 건 내가 처음에 캠핑하면서.
근데 그 볶음밥 거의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안 버렸어. 짬이 없었어.
탄수화물 어쩔 수 없어.
맞아. 형이랑 안 맞기 시작했을 때는 그 노비 문서 얘기 나올 때부터 그때부터 안 맞기
뒤끝 쩔지.
그 장난 아니네.
너도 형 넘어진 거 가지고 계속 간다 이거지.
나도 네가 소맥 아줌마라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소맥 타고 있어서 집중해서 몰랐는데 <laughs> 소맥 아줌마.
아, 그래서 유튜브
그 영상을 다시 봤는데 그분이 연배가 참 많이 높더라고.
어? 봤어요?
소맥 누나라고 했으면 내가 참으려고 했는데.
몰랐었어요? 소맥 아줌마.
이모까지도 괜찮아.
부산 포항인가 그 소맥 아줌마.
포항인가? 술 던지시는
그래, 그 소맥 아줌마, 나 소맥 아줌마 그래가지고 소맥 이모까지만 해도 괜찮은데 저분이 나이대가 어딜 봐서 소맥 아줌마인가요? 이러면 난지 알겠지? <laughs> 걸렸다. 너무 쓰고 싶었어 댓글. 아, 키보드 워리어 하려고 그랬는데 참았다.
어.
아, 불러. 여기 늑간을 좀 펴야 될 것 같아.
화장실 가고 잠깐 저기 냇가에 갔다 온 거 한 다 따져도 한 30분 될라나? 그거 빼고는 계속 먹고 있어 지금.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터질 것 같다.
난 안 터져 연애는.
내가
버터. 다른 건 버터.
바보들의 대화야?
은근히 둘이 대화할 때 잘 맞는다?
<laughs>
되게 잘 어울려.
너 턱 괜찮아? 고기 씹는데 턱 아파 보이지 않냐? 그치? 왜 이렇게 버거워 보이냐?
오늘 너무 씹었어.
왜?
끈질기다. 계속 얘기하나 또 먹다가 버터가 없어서 그런가?
아까와 덜 부드럽대.
아까랑 달라.
오빠 제 뜰한 접시에 모래 좀 퍼놔.
토마토 3개 다 먹었어?
어.
토마토 맛있어?
이빨 사이에 머리 다 끼고.
버터가 없어서 그런가?
냉장고 시원하게 터지라고.
저기 한 잔 줄래? 아, 줄까?
아니,
<laughs> 줄래? 한 잔 줄래?
와.
아니, 그러니까 네가 주라고.
너가
아, 주라고, 아, 주라고, 주라고.
주라고. 줘야지.
아, 이거.
너가 옆에 앉아서 그렇다고.
아, 그랬어? 이렇게 줄래? 그래서 어디 한번 따라봐.
어디 제일 노당이 주는 사를 한번 먹어보자 약간 이런 거였어?
한 잔 줄까? 이거 했는데 한 잔 줄래?
오케이, 오케이.
야, 그래 뒤에 올라가잖아. 원래 한 잔 줄래? 둘 다 올라가나? 한 잔 줄까? 줄래?
맞아, 줄래? 그 표정도 되게 줄래? 이게 너 혼자 먹으려고 그치? 아? 이거 안 아, 그래?
이거
어, 어, 나. 오빠 저기 옆에 막고 있어. 돌아 내려가야겠다.